아들이 5, 6년 전부터 악몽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지구가 멸망하고 지옥의 악마가 자기를 부르는 소리도 들린다고 합니다. 저와 얼굴을 마주하며 대화를 하다가도 자기가 점점 뒤로 멀어져가는 느낌이 들면서 죽음의 공포가 밀려온다고 하네요. 제가 임신했을 때 시댁에서 몸조리하며 아들을 낳았는데 시부모님이 너무 싸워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석 달 후 아들을 시댁에 맡기고 저는 다시 미국의 직장으로 돌아갔습니다. 7달 후 아들을 미국에 데려갔습니다. 그러다가 아들의 기침이 심해져 반년 후 다시 시어머니가 키우게 됐고 3살 때부터는 저희와 함께 살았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상환입니다. 지구가 멸망하고 지옥의 악마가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나와 대화하는 엄마가 점점 나로부터 멀어져 가는 것처럼 느껴진다. 이런 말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죽음의 공포를 의미하죠. 이 죽음의 공포는 언제 생겼을까요? 감정 형성기인 태아 때 혹은 유아기 때 생긴 것입니다. 이 시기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엄마인 나는 장기간에 걸쳐서 두 차례 걸쳐서 미국에 건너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의 마음속에서 엄청난 두려움이 올라오는데 왜 내 마음속에서도 두려움이 올라올까요? 내가 억눌러 놓은 두려움의 감정이 아들에게 투사돼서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아들의 입장에 서서 두려움을 느껴주면은 그 두려움이 표면으로 올라와서 사라지게 되죠. 그러면은 그 두려움이 사라지면은 아들의 두려움도 사라지고 동시에 내 무의식 속에 억눌려 있던 두려움도 함께 사라지게 됩니다. 거울 앞에서 난 죽음이 무섭다, 세상이 무섭다, 죽는 것도 무섭다, 엄마 나를 버리지 마세요 하고 말을 해보았습니다. 아들의 고통을 생각하니 저절로 눈물이 줄줄 흘러내렸습니다. 아들에게 너무 미안해서 거울을 보면서 아들아, 엄마가 너무 미안해 하면서 통곡했습니다. 그러다가 심장이 찌르는 듯한 아픔을 느끼면서 저도 모르게 엄마, 나 사랑받고 싶었어. 나 좀 사랑해줘 하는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제가 미국 유학 가기 전날 엄마가 함께 자자며 한 침대에 누워서 제 어깨를 감싸 안았는데 이상하게도 엄마의 그 손이 너무 싫고 가증스러웠어요. 다 울고 나니 마음이 후련합니다. 엄마가 두 손으로 내 어깨를 감싸서 안아주는데 왜 내 마음속에서는 오히려 가증스럽다는 생각이 떠오르는 것일까요?
엄마한테 사랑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동안 엄마한테 사랑을 느끼지 못하면서 이제껏 살아왔는데 내가 유학을 간다고 하니까 마지막 날 마치 그동안 나한테 많은 사랑을 베풀었던 것처럼 행세하려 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엄마가 가증스럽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근데 엄마는 왜 나한테 사랑을 베풀지 못하면서 살아왔던 걸까요? 자신의 엄마한테 사랑을 받지 못하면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부모한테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것, 버림받았다고 느끼는 것은 너무나도 두려운 일이죠. 왜냐하면 내 생존이 위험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엄마한테 버림받았다는 감정이 올라오는 순간 나도 모르게 그 감정을 억눌러 버리게 됩니다. 너무나도 두려우니까요. 이렇게 억눌러 버리면은 그 감정은 바로 나와 한 덩어리가 돼버리죠. 내가 무의식 속에 억눌러 놓은 감정은 나와 한 덩어리가 돼버려서 내 삶을 지배하게 됩니다. 두려움의 감정을 품고 내가 아이를 낳으면 내가 낳은 아이는 두려움의 감정 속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무의식 속에 두려움의 감정이 각인돼 버리죠. 내 두려움을 고스란히 물려받게 됩니다. 이처럼 우주 전체, 인생 전체는 바로 내 마음속에서 상영되는 영화입니다. 내가 두려움의 감정을 품고 인생 영화에 뛰어들게 되면 그 인생 영화 속에서 그 인생 영화 속에 등장하는 모든 등장인물들이 나로 하여금 이 두려움의 감정을 느끼도록 해주는 인생 연기를 펼치게 됩니다. 내가 낳은 아들도 나로 하여금 두려움을 느끼게 해주고 나를 낳아준 엄마도 나로 하여금 두려움을 느끼게 해주는 인생 연기를 펼치게 되죠. 따라서 내가 두려움에서 벗어나려면 두려움이라는 인생 연기를 하는 영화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면 거울 앞에 서서 두려움이라는 감정의 존재를 인정해주고 느껴지면 그 두려움은 사라지게 되죠. 내 마음속에서 두려움이 사라지면 내가 낳은 아들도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살아가게 되고 나를 낳아준 엄마도 설사 엄마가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엄마의 두려움도 역시 사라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연을 보내주실 곳은 swkim1217@naver.com이고요. 보내주시는 분들의 나이나 가족관계, 국적 등은 적당히 변화시켜서 신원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고 있음을 알려드립니다.